모기와의 전쟁. 안녕하세요, 별꾹입니다. 키즈짱 바른손게임 모기와의 전쟁입니다. 이 게임은 무슨 게임일까요? 예, 모기를 잡는 게임 같아요. 요즘 지금 여름철이라서 지금 모기가 많을 겁니다. 저도 이제 지금 마당에 모기가 많아가지고 저도 요즘 자주 물리거든요. 그래서 짜증나는데 이 게임을 하면서 좀 스트레스를 풉시다. 모기한테 물린 거 스트레스를 푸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게임 방법은요, 제한 시간 안에 목표량의 모기를 잡아라. 마우스 드래그 클릭, 팔체 이동, 모기 잡기, 스페이스바는 살충제 사용. 스코어, 잡은 모기 수 표시, 잡아야 할 모기 수는 백오십 마리. 와, 많이 잡아야 됩니다. 그리고 타임, 제한시간 표시, 제한시간 일 분, 일 분 안에 백오십 마리 잡아야 돼요. 아이템, 살충제 두 개, 사용시 화면 안에 모든 모기 박멸. 주의, 나비를 잡으면 십 점 감점. 나비. 예, 이런 게임이네요. 예. 처음 시작할 때 어떤 할머니가 나와가지고, 이제 할머니가 모기 물려가지고 그 화를 내는 장면이 나오는데, 그 할머니가 모기 잡는 것 같아요. 예. 시작해보죠. 스트레스를 한번 풀어봅시다. 시작! 아, 모기가 일 날라다니는데요. 어. 어, 많이 나, 점점 많이 날라다녀요. 예. 어, 많이 와요. 아! 나비를 잡으면 십 점 감점이라 했는데, 저 나방같이 생겼어요, 나비가. 그냥 보기에는. 어, 많이 나와요. 예. 신나게, 이렇게. 아, 근데 나방이, 아, 나방이란다. 나비가 중간에 같이 끼어드니까 그게 좀 짜증나요. 네. 한 마리 어디 갔어? 어. 나비를 자꾸 잡네. 착착착착착. 예, 이거 타격감 좋아요, 이거 하면은. 예. 모기를 잡는 타격감이 진짜 끝내줘요, 이거는. 어. 어, 시원하다.
시원하다.
네. 이렇게 끝났네요. 예, 일 분 안에 백오십 마리를 다 잡았습니다. Restart 누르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죠. 예. 이게 참, 네, 그렇습니다. 지금 아까 하면서 살충제를 안 써봤는데 한번 써볼게요. 오, 효과는 끝내줘요. 근데 두 번밖에 못 쓰니까. 자자자자자자. 네. 어, 진짜 이거 모기 물렸을 때 스트레스 풀기엔 진짜 딱이에요, 이 게임이. 네, 타격감도 장난 아니에요, 이거. 네. 근데 에프킬라는 두 번 쓰면 끝이고, 이제 게임상에서 얻을 방법이 없어요. 두 번밖에 못 쓰고. 어. 백팔십 점, 백팔십, 백팔십오 점. 아, 아까보다 더 많이 나왔어. 네, 이렇게, 예. 모기와의 전쟁이라는 게임을 해봤습니다. 예. 이게 마지막 화면에서 음악이 나와가지고 지금 목소리가 묻혀가지고 그게 좀 그러네요. 예. 모기와의 전쟁이라는 게임을 해봤습니다. 스트레스 풀기엔 딱이에요, 이게. 아마 이 게임이 이제 인터넷 찾아보면 있는지 모르겠어요. 아마 있을 수도 있고, 그 고기 굽기 게임 그거 만든 데에서 만든 거니까 아마 찾으면 있을 수도 있어요. 예. 아무튼 한, 만약에 기회가 돼가지고 한번 해보시면은 이거 진짜 모기 물린 거에 대한 스트레스 풀기엔 진짜 딱이에요, 이 게임은. 좋습니다. 아무튼 그렇고요. 예, 이렇게 이번 시간에는 모기와의 전쟁이라는 게임을 해봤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그럼 다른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별꾹이었습니다.